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2장 1절 말씀으로 하나님께 묻는 삶이다 하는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하도록 합니다. 우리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이렇게 생각됩니다. 매일 아침마다 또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도 어디 갈 때도 길도 그렇고 모든 것이 선택의 연속이 계속 계속해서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갈림길에 섰을 때 우리는 무엇을 묻는가 하는 것입니다. 특히 불확실하고 두려운 상황 속에서는 어디로 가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 절실해집니다. 하나님 앞에 그렇게 묻고 있는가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사울이 죽고 나라가 혼란에 빠진 그때 다윗 앞에도 중요한 선택의 순간이 놓여 있었습니다. 그때 다윗이 가장 먼저 한 일은 사람에게 묻는 것이 아니라 상황을 계산하고 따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물어봤다는 것이죠. 사무엘하 2장 1절 다시 한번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이렇게 다윗이 내가 유다로 올라가리이까 하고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이 올라가라 이런 답을 주시니까 그러면 어디로 가리까 하고 또 또 묻고, 그럴 때 하나님이 헤브론으로 가라 이렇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다윗은 왕이 될 기름 부음을 진즉에 벌써 소년일 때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도 누가 다른 사람 아는 사람들은 다 다윗이 마땅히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한 걸음씩 나아갔던 것입니다. 내가 왕이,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왕으로 세웠으니까 난 당연히 왕이 되니까 그러니까 왕이니까 왕의 마음대로 해도 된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래도 묻고 또 묻고 나아갔다 하는 것이죠.
이렇게 다윗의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께 묻는 삶이었습니다. 다윗의 삶을 보면 한 가지 일관된 특징이 있는데 그것은 결정적인 순간마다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23장 2절 시작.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그일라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침범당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 그때는 다윗이 쫓기고 있었어요. 다윗을 따르는 군사도 600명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도 다윗은 하나님 앞에 그 그일라를 내가 구원하러 가리까, 블레셋 사람들 치러 가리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가라. 자기 발등에 지금 불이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자기 발등에 불도 못 끄고 거기 가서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이 만약에 가지 말라 했으면 안 갔을 거죠. 또 사무엘상 23장 4절에 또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제 그 다윗을 따르는 600명의 그 부하들이, 아이고 우리가 우리 발등에 지금 불 떨어진 것도 못 끄고 있는데 쫓기는 실정인데 어디 거기 그일라를 구원하러 간다고 합니까? 이렇게 말하니까 그것도 맞는 말이잖아요. 인간적인 <laughs> 생각으로 보면 쫓기는데 지금 안전한 곳에 피해 있어야 되는 판인데, 그러니까 다윗이 그 사람들의 말을 듣고 다시 또 하나님 앞에 또 물어요. 다시 묻자온대. 그러니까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붙일 거니까 그일라를 구원하러 가라. 이렇게 다시 말씀하셔서 그때에 이제 그일라를 구원하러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물리치고 그일라를 구원하게 됩니다. 또 사무엘상 30장 8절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그 아말렉 군대가 와서 그 그일라에 다윗이 그곳에 그 처자들을 두고 쫓겨다니고 그랬는데 그 그일라에 아말렉이 와서 사로잡아가고 다 탈취하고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물어봤어요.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습니까? 하니까 쫓아가라. 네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그 도로 찾아오잖아요. 이렇게 다윗은 한 번 묻고 끝내지 않았습니다. 다시 묻고 또 묻고 끝까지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는 그런 물음으로 그가 살아갔다 하는 거죠. 그래서 그의 걸음은 어떻게 보면 느려 보이죠. 결과는 언제나 하나님의 때와 방법 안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이 왜 그걸 묻고 그래. 그냥 딱 봐도 그냥 쫓아가서 쳐부시고 구해내고 해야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도 하나님께 물으니까 발이 좀 더딘 것 같이 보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 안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시편 37편 23절 시작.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이렇게 다윗은 때마다 일마다 순간순간마다 그 발걸음을 하나님이 정해주시기 위해서 물어봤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길을 기뻐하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윗도, 이랬던 다윗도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사무엘하 11장쯤에 가면 나오는 밧세바의 일입니다. 우리가 잘 알죠? 그 밧세바와 다윗이 부하들은 전쟁터로 다 내보내고 자기가 궁궐에서 혼자 거닐다가 위에서 보니까 밧세바가 저 내려다 보이는 그곳에서 목욕을 하고 있어요. 그걸 보는 순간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내가 저 여인을 취해야 됩니까? 하고 물어봤으면 하나님이 아마 어떻게 했겠어요? 아니다. 저 여인은 네 부하의 아내인데 네가 취하면 되겠냐? 이렇게 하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때는 안 물어봤어요. 안 물어보고 왕이니까 데려와라 <laughs> 해갖고, 그래서 그 결과가 동침하는 바람에 밧세바가 집에 가서 나중에 내가 임신했습니다 하고 알리니까 다윗이 이거 큰일 났어요. 그래가지고 그 남편인 우리아를 전쟁터에 <laughs> 나가 있는 그 장수인데 그 남편을 우리아를 데려와라, 불러와라 해갖고 어떻게 조작하려고, 임신을 조작하려고 불러와라. 그래갖고 불러왔는데 내가 전쟁터에 어떻게 되느냐 상황을 좀 알아보려고 널 불렀다. 이제 집에 가서 닦고 편히 좀 쉬었다가 다시 돌아가라 하고 집으로 돌려보냈는데, 우리아가 생각할 때, 아이, 내 동료들, 내 부하들, 내 군사들은 지금 전쟁터에서 죽느니 사느니 하고 있는데 나만 와서 혼자 일종의 휴가 받은 거지. 휴가 받고 그 집에 가서 편하게 잘 수 없다. 그러니 나는 왕이 불러서 왔으니 경비실에서 경비들하고 자고 안 내려간 거예요. 집으로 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그 조작하려고 했던 것이 허사가 됐잖아요. 우리아가 집에 가서 잠을 밧세바하고 같이 자야 그 아들이다 이렇게 할 텐데 <laughs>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 죄에 죄를 더해서 그 우리아의 편에 편지를 하나 써서 어떻게 보내. 요압 장군한테 보내갖고 이 우리아는 가장 전쟁이 심한 곳에 제일 앞장서서 나가게 보내고, 그리고 나머지 군사들은 뒤로 빠져라. 뭐 하라는 거예요? 거기서 적한테 죽임을 당하게 만들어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 편지를 갖고 우리아가 가는 거 아니에요. 자기 죽이라고 하는 편지를 뭔 편지인지도 모르고 들고 가서 요압에게 전하니까 요압이 그거 딱 보고, 아, 임금이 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구나. 그래갖고 그렇게 죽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 일련의 사건이 밧세바를 취할 때 하나님 앞에 전에처럼 다윗이 묻고 했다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되게 하셨겠어요? 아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고 막으셨을 텐데 안 물어봤어, 그때는. 그러니까 그 죄가 죄를 낳고 죄를 낳고 결국은 그 우리아를 죽이기까지 하고, 그리고서 그 뒤에 밧세바를 자기 아내로 데려왔잖아요. 그러니 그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바로 네가 그 몹쓸 놈이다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그때도 하나님께 물어봤다면 그렇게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묻지 않고 행하니까 그때부터 다윗의 승승장구하던 것이 이제 쇠퇴하기 시작해요. 우리 삶도 하나님 앞에 물어보는 삶을 사시면 승승장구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묻지 않고 하면 쇠퇴하게 되는 거예요. 다윗 같은 이도 그런데 뭐. 두 번째로 사울 왕의 실패도 하나님께 묻지 않는 왕이었기 때문에 실패했습니다.
사울의 인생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울은 점점 하나님께 묻지 않는 왕이 되어갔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께 물었어요. 사울도 마찬가지. 그렇지만 점점 묻지 않고 사무엘상 13장에 기다리지 못하고 제사를 그냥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도 않고 자기가 드려버리고, 사무엘상 15장에 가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부분적으로만 순종하고 아말렉 군대를 어떻게 해요? 다 진멸하고 그 양과 모든 짐승들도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좋은 것들은 남겨서 제물로 쓰겠다 이렇게 했었던 거죠. 그것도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하나님은 뭐라고 했어요? 진멸하라고 했는데. 또 사무엘상 28장에 가면 하나님이 침묵하시자 무당을 찾아가요. 사무엘상 28장에서 그 블레셋과 전쟁을 나가야 되는데 심히 두렵고 떨리니까 하나님 앞에 물었어요. 그때. 그런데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시니까 결국은 어떻게 무당을 찾아가죠. 엔게디에 있는 무당을 찾아가서 초혼하는, 그러니까 죽은 사무엘의 영혼을 불러내는 그런, 그래서 결국 그 결과가 이렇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3장 1절 시작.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하나님 앞에 묻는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하여 가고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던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고 이렇게 됐다. 이렇게 하나님께 묻는 인생은 점점 강해지고 묻지 않는 인생은 점점 약해집니다. 이 차이는 능력의 차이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인도함을 받느냐 받지 않느냐의 차이인 것입니다. 능력이 좋냐 아니면 힘이 세냐 약하냐의 차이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인도하시냐 아니냐. 어떻게 인도하셔요? 물어보면 하나님이 대답하심으로 인도하시는 거죠. 할렐루야. 한 사람이 운전을 하고 가는데 아주 익숙한 길이라고 생각하고 내비게이션 없이 운전을 하다가 공사 구간을 만나는 바람에 몇 시간을 헤매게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제서야 아이고 내가 내비게이션을 켜야지 하고 내비게이션을 켰더니 이미 한참 돌아온 뒤였다. 몇 시간을 돌아온 길이, 헤매했던 길이었다라고 합니다. 우리 인생도 이렇게 마찬가지입니다. 이 정도는 내가 안다. 내 경험이 있으니까 그냥 하던 대로 하면 돼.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끄고 살아가기 쉽다는 거죠. 그때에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돼요. 할렐루야.
어떻게 물어보셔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할렐루야. 기도함으로 물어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잠언 3장 5절 6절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범사에 인정하라는 것은 범사에 물어봐라 이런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물어보면 하나님이 우리 길을 지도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이 결단의 요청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묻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묻고 있는가? 아닌가? 아니면 또 무엇을 묻고 있는가? 중요한 결정 앞에서 기도 없이 결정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나님의 인도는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결정하면 안 됩니다. 잠시라도. 그게 처음에는 잘 안 돼요. 원래 이게 사람은 습관적인 그런 그 면이 있기 때문에 기도가 습관이 되도록 만들어야 돼요. 그렇게 안 하면 그냥 나도 모르게 내가 그냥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뒤에 뒤늦게야 아이고 하나님 앞에 물어볼 걸. 그때라도 물어보면 또 좋아. 그래도 다행이에요. 그러잖아요. 사람들이. 가장 늦은 때라고 할 때 그때가 어떻게? 가장 빠른 때다. 그때라도 물어보시면 좋아. 근데 그것도 우리 기도의 습관이 안 되면 물어보지 않는 거예요. 왜? 전에 습관대로 하는 거죠. 보통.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물어보는 습관을 들여야 돼. 할렐루야. 그러면 처음에는 중요한 거 묻다가 이제 나중에는 자잘한 것까지도 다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모든 길을 지도하시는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서 승승장구하게 되는 것이죠. 사실 저나 여러분이나 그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처럼 그 우리가 능력이 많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물어서 그 지도하심을 받고 그 인도하심을 받아서 승승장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마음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내가 이렇게 정했는데 허락해 주십시오 하고 구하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다윗은 왕이 된 후에도 묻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사무엘하 5장 19절 시작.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옛날에 골리앗도 때려잡고 그리고 블레셋을 다 물리치고 그 다윗이 승승장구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생각하면 내가 이까지 블레셋 못 이기겠어? 내가 그동안 전쟁 경험이 얼만데 하면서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근데 그때도 다윗은 멈추지 않고 묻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블레셋을 네 손에 붙여주겠다. 모든 전쟁은 누구에 달려있다고요? 하나님께 달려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전쟁을 하나님께 묻지 않고 그냥 내 힘으로 가서 이기려고 하다가 잘못되면 아이고 하나님은 왜 내 편 안 들어주셨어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먼저 묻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승리의 순간에도 확장의 때에도, 그러니까 다윗 왕 때는 이스라엘이 그 지역 그 근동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쳐서 그 조공을 바치는 그런 나라가 되게 만들었잖아요. 그런 때에도 계속해서 전쟁에 나갈 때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묻는 신앙이 다윗을 다윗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묻는 삶은 다윗만이 아니라 오늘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의 삶을 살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 다른 이야기 다 젖혀놔도 결론적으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으로 살려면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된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는 이런 결단을 해야 됩니다. 상황이 또는 어떤 다급함이 뭐 이런 것 있을 때라도 어쨌든 하나님 앞에 묻는 인생으로 내가 살겠다. 뭘로 묻는다고요? 기도함으로. 근데 기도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해요. 기도한다 그러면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막 자세를 취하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만 기도하는 걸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여기서 말하는 것은 잠깐 물어보는 것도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마음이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으려고 하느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내가 이거 어떻게 할까요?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물어봤듯이 내가 유다로 갈까요? 당연히 가야죠. <laughs> 원래 유다의 왕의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으로 사울왕 다음은 다윗이라고 사람들도 다 얘기하고 생각하는데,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울이 죽었는데 다윗이 저 블레셋 지역에 그냥 있고 안 가면 안 되잖아요. 자기 그 왕이 될 이스라엘로 가는 게 당연하죠. 마땅하죠. 그런데도 다윗은 묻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래 올라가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또 묻죠. 어디로 갈까요? <laughs> 그러니까 헤브론으로 가라. 헤브론이 나중에는 이제 왕이 되는 그런 도시라고 할까? 왕을 선포하는 도시가 헤브론이 됐어요. 이때부터 아마 그런 저기가 생긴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도 우리 성도님들은 한번 하나님 앞에 물어봐요. 할렐루야. 아이고, 다윗은 하나님이 이렇게 대답을 잘해 주셔서 <laughs> 그리고 물어봐도 됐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봐도 아무런 감감무소식인데요. 처음에는 잘 못 듣죠. 제가 그 전에 한번 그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청년 때에 제가 저 경상도, 제가 충청도 사람이잖아요. 말이 좀 늦죠. 충청도인데 그 경상도로 실습을 갔어. 고등학교 3학년 때. 원래는 실습을 성남으로 갔는데 거기서 다시 경상도로 갔는데 창원에 가서 얘기를 듣는데 이게 아가씨들 이야기할 때 보면요, 놀라웠어. 제가 딱 듣고 얼마나 놀라웠냐면 오토바이가 따다다다다 하고 지나가는 것 같아. 막 얘기하면, 아가씨들 얘기하면. 충청도는 안 그러잖아요. 그 얘기 느리느리 하는데 여기는 막 다다다 하고 지나가. 그러면 뭔 얘기했는지 잘 몰라. 또 물어봐. 물어봐야 돼요. 모르니까. 또 과장님이 뭔 일을 시켜. <laughs> 그러면 과장님 다시 한번 <laughs> 얘기해 주세요. 그렇게 하기를 한 달을 했다니까요. 한 달이 지나니까 그렇게 얘기하는 거 다 들리더라고요. 근데 한 달은 정말 솔직하게 같은 말을 하는 거, 말을 소리는 들어. 그런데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죠. 그리고 빠타타닥 지나가 버리고. 그러니까 그것처럼 아니 우리 이렇게 쓰는 말도 그렇게 잘 못 듣는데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묻는데 한번 처음에 한번 물어보고, 그래 오늘 말씀 들었으니까 물어보자. 물어봤더니 감감 아무 소리 없네. 아이고 하나님은 대답도 안 하시나 봐. 나는 못 듣나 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계속 계속 묻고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으로도 마음으로도 또는 말씀으로도 또는 또 못 알아들으면 너무 하나님이 급하시면 또 옆집 사람을 통해서라도 말씀해 주실 거예요. 할렐루야. 그게 이제 자꾸 자꾸 어떻게 소통이 잘 되게 되면 제가 말했죠. 한 달이 지나니까 잘 들리더라고. 그것처럼 자꾸 자꾸 하다 보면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우리 성도님들 될 줄로 믿습니다. 해보지도 않고 하나님은 한번 내가 해봤더니 말씀도 안 하시더라. 그거 끝! 나는 안 되나 봐 하지 마시고 꼭 그렇게 기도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결단해야 합니다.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께 묻는 삶으로, 계산이 아니라 말씀을 따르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 또 조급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리는 인생으로 살기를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편 32편 8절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아멘. 이렇게 말씀해도 하나님이 우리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주목하고 훈계해 주신다고 해요. 여기에 나도 주목해서 귀를 기울이면 들리게 될 거예요. 그 에바다라는 그런 그 복음성가 있죠. 열려라 에바다. 그런데 처음부터 열리진 않아. 그렇지만 자꾸 귀를 기울이고 자꾸 듣고자 하면 우리 귀가 열려지고 마음이 열려지고 마음으로 듣고 또 귀로도 듣고 생각으로도 듣고 또 정 하나님이 급하시면 꿈으로도 이 말씀하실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우리 다윗처럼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어디로 가야 합니까? 시작. 주님 어디로 가야 합니까? 주님 무엇부터 해야 됩니까? 시작. 주님 무엇부터 해야 됩니까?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나 자신의 경험과 능력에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으로 살기를 결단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